네, 안녕하세요. 고소득 드림플랜을 알려주는 남자 고드남입니다. 제가 오전에 스크랩 자료를 하나 받았는데 일단 자료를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중부권이고요. 자족도시 속도내는 의왕시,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 의왕테크노파크라는 주제로 2019년 9월 15일 날 노출 승인이 났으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7시에 그 자료를 지금 스크랩 자료를 받았습니다. 이 부분 거의 한 10분의 1 정도, 15분의 1 정도, 10분의 1 정도 되는 그 위치에 테크노파크 엄청 크게 들어오는 거죠. 이 정도면. 그동안 의왕시는 백운산, 청계산, 모락산, 오봉산, 바라산의 백운호수와 왕송호수까지 수려한 자연경관과 함께 남부산업 물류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 의왕시 꿈이 현실화하고 있다. 의왕시 가면 철도 박물관이 있어요. 보시면 바로 밑에 나오네요. 철도 개통 110여 년. 제가 의왕시를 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백운호수 한번 가봤고 청계산 등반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 철도 박물관이 지나가다가 하나 부곡 IC 쪽인가 그쪽에 하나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지나가다 한번 봤고, 저도 항상 의아했던 게 의왕시 사람들 15만 정도 인구가 되는데 그 사람들이 어디 가서 일을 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왕송호수 레일바이크를 비롯해 스카이레일, 캠핑장, 조선 생태과학관. 네, 의왕시가 관광도시로 만들려고 지금 하는 것 같고, 지금 대표적인 곳이 아마 대부도를 제가 생각할 수 있는데, 대부도가 한 10년 전만 해도 그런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었었어요. 캠핑장도 있고요. 캠핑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 그곳이 이제 젊은 친구들이 카페도 만들고 그 식당도 만들고 하면서 가서 캠핑하고 다음날 바지락 칼국수 먹고 여기저기 분위기 좋은 카페 가서 바다 바람을 맞으며 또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점심을 또 먹고, 그리고 저녁 늦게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거기 들어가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졌어요. 일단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관광 쪽으로 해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 의왕 테크노파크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으로, 과밀 억제권역은 그동안 수도권에, 정확하게 이거 찾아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밀 억제권역, 수도권 정비계획법, 그러니까 서울 및 수도권 인구 산업의 적정한 배치를 위해 과도하게 밀집되었거나 그런 우려가 있어서 정비가 필요한 지역을 말하는 겁니다. 인천, 경기도 14곳 이렇게만 나왔는데 이걸 지금 이렇게만 나오면 사람들이 어떻게 보라고 하는 거지? 어디 어디 지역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안 나왔네?
안 나왔네요. 지금 현재 그 과밀 억제권 지역은 그 서울특별시가 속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면 서울특별시하고 인천광역시, 그 강화군 옹진군, 서구 대곡동, 불로동, 마전동, 금곡동, 오류동, 왕길동, 당하동, 원당동, 그리고 인천경제자유구역, 남동 국제산업단지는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의정부시, 구리시, 남양주시, 남양주도, 호평동, 평내동, 금곡동, 1패동, 2패동, 3패동, 뭔 동이 이래. 가운동, 수석동, 지금동 및 도농동만 해당되고, 그 다음 하남시, 고양시, 수원시, 성남시, 안양시, 부천시, 광명시, 과천시, 의왕시, 군포시, 시흥시. 일단은 그 의왕시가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지금 제한구역을 해제해 조성된 산업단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쪽이 산업단지로 엄청 개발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문구고요. 이게 좀 가장 중요하네요. 일단 이거 조성도 한번 볼까요? 조감도가 클릭하면 확대할 수 있다고? 그 확대가 됐어요. 이게 똑같구나. 이쪽이 군포시청, 그리고 의왕리 이쪽이고요. 의왕 이만큼 있으면 이거 안양과 가까운 그 의왕 신도시, 의왕 도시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이 다 산업단지, 그리고 이쪽을 관광도시로 만들 계획입니다. 산업단지로 만들 산업시설 용지, 산업단지로 만들 테크노파크라는 얘기입니다. 이쪽이 의왕역을 비롯해 과천, 이 문구가 좀 중요합니다. 서울 강남권까지 20분대에 진입할 수 있고, 인천과 수원, 성남, 용인 등 수도권 주요 도시와 접근성이 좋아 의왕역을 비롯해 과천, 공남고속도로, 신보IC, 영동고속도로, 의왕시청역이 또 생긴다고 하네요. 인덕원에서 수원간 복선 전철역인 의왕시청역이 2026년 들어설 예정. 이후 발전 계획은 의왕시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으로서 도심의 주거와 근접한 기존 공업지역을 장기적으로 재정비해 외곽의 제2산업도시를 조성, 자주지원을 확충하고 도시의 균형 있는 발전을 통해 수도권 최고의 자족도시를 만들어갈 계획이다. 이건 계획입니다. 일단락적으로 이렇게 계획이 나왔으면 일단 이거를 아마 그 계획도를 보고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계획도를 보고선 아마 계획을 잡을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계획이 나오면은 사람들이 좀 약간 오해를 하시는 게 뭐 토지 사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토지를 이만큼을 사게 되면 나라에서 그 토지값을 줘야 되는 돈이 얼마나 되는데 그래서 아마 이 계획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 임야를 아마 나라에서, 국가에서 LH 쪽에서 임야를 아마 다 보상을 주고 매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임야를 개발할 수 있는 그 지역을 만들고 용도 변경 이런 거 뭐 할까요? 그냥 뭐 용도 지을 수만 있게끔 해갖고 그냥 분양하겠죠. 어쨌든 오늘 그 스크랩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냥 뭐 의왕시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도시로 미래를 설계하고 있다. 그리고 관광도시와 산업단지 그리고 주거지역이 나눠져서 그 계획 도시로 만들고 있다. 좀 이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할 예정이에요. 그날 그날 스크랩 자료가 들어오면 그걸 보고 그 지역이 어떻게 발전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좀 이렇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제 거 방송 많이 보시던가 아니면 제 홈페이지에 오시면 이런 거 제가 다 스크랩 할 겁니다. 캡처해가지고 스크랩해서 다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그거 보시고 좀 많이 좀 소통을 많이 좀 하시죠. 이상 저 오늘 고드남으로 방송을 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